저희 이제 출발해요. 트럭 왔어요. 이게 저희의 집이는 아니지, 집은 아니지. 이게 이제 저희를 이렇게 매번 이동시켜주는 트럭입니다.
So your name is Lauren, right? Yeah. Lauren.
Oh yeah, my English Korean name is KG, if you can pronounce it.
English name.
KG. Like KG. <laughs> 저희는 이제 트럭킹 떠나기 하루 전 날이에요. 그래서 오전에 나미비아 비자 받으러 영사관 다녀왔어요. 9시에 거기가 오픈을 해서 비자 신청을 한 다음에 12시에 바로 픽업을 하는 걸로 저희는 신청을 했어요. 그게 일반이 있고 fast pickup이 있는데 저희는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fast pickup으로 돈을 2배를 주고 <laughs> 발급을 받았습니다.
근데 영사관 view가 왜 이렇게 좋아?
그러니까 영사관이 어떤 건물에 31층에 있어요. 근데 뉴욕으로 비교를 하자면은 월드 트레이드 센터 같은 곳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진짜. 테이블 마운틴이 와, 쫙 펼쳐져 있는 그 장관.
엄청 높이 있다 보니까 바로 앞에 테이블 마운틴이 딱 보이더라고요. 저희 지금 비자 신청을 해놓고 픽업이 12시라서 시간이 지금 좀 남았어요. 그래서 여기 앞에 근처에 그린마켓이라고 아프리카 스타일의 그런 이런 거 저런 거 있잖아요.
소품들.
<laughs> 그런 거 지금 구경하러 왔어요. 저희가 사막에서 입으면 예쁠 것 같은 바지 사고 싶어가지고 같이 트럭킹 하시는 분들이랑 구경 같이 하러 왔어요. 근데 예쁜 거 너무 많은데 가방 너무 작은데 사는 거 맞는 건지 <laughs> 모르겠네.
막 입을 수 있는 그런 부를 수 있는 바지 같은 거 좀 사고.
막바지. 근데 여기서 입고 버리고 싶은데 아까워서 못 버릴 것 같아.
진짜.
추억이 남은 바지라서. 저희 좀 구경을 해볼게요. 뭘 하든 두 개 사는 건 좀 오바지. 와, 근데 같이 입고 싶은데 같이 못 입잖아. 좀 아쉬워.
돌아가면서 입어야지.
Let me try with me.
<laughs> 아, 이 구멍에 넣는 거야, 이렇게.
Don't worry. Yeah.
금방이라도 춤을 추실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Then you can tie here.
오케이, 오케이. I like this one better.
You see?
I like this one better.
Okay.
That one is nice size. This is nice size. Yeah.
이게 더 아프리카 느낌이지.
좀 아프리카의 촌스러움이 있어야 돼.
아, 그래? 그러면은 빨강이에요, 파랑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전투복과 전투 식량을 챙겼다.
제일 중요한 전식량 든든합니다.
Thank you. 되게 색깔이 다양해서
여기 현지 경찰분들이 라면 쇼핑을 해가시는데 너무 웃겨요. 진짜 신기하지 않아?
어,
이게 도대체 어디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근데 이렇게 가지고 갈지라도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그럼 트럭에 놓고
어차피 그 락커 안에 넣은 거니까.
과연 우리가 언제 처음 라면을 먹을 것인가?
저희 이제 출발해요. 트럭 왔어요. 이게 저희의 집이는 아니지, 집은 아니지. 이게 이제 저희를 이렇게 매번 이동시켜주는 트럭입니다. 여기에 우리 가방도 다 들어갔고, 이제 나중에 막 밥도 해주고 하는데 밥 재료를 다 사면은 이 안에 다 넣는다고 하더라고요. 모든 게 이 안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만능 버스야, 만능 버스. 오늘은 저희가 아침 6시에 숙소에서 만나가지고 여기에 한 6시 좀 넘어서 도착을 했어요. 트럭은 7시쯤 오는 건데 일찍 와가지고 우리 가방 편한 데에 넣으라고 <laughs> 위치 좋은 곳에 넣으라고 일찍부터 와가지고 자리 선점.
역시 한국인.
역시 한국인. 근데 이번에 저희가 점프 아프리카 투어 통해가지고 예약을 했는데 진짜 많이 도와주셨어요. 일단 1번은 난 비자였어. 비자가 너무 편하잖아. 원래 비자 신청하는 게 진짜 서류 작성할 것도 있고 준비할 서류 뭐 많은데 또 불안하고 뭐 스펠링 좀 잘못 쓰면은 바로 다시 보내고 막 이러는데 여기에는 그냥 다 알아서 다 해주시고 우리는 딱 뭐 사진만 준비해 주시면 된다 뭐 이렇게 하시니까 너무 편하게 했어요.
뭐 하나 없으면 또 막 빡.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네. 저 구혜지요.
구혜지.
구혜지? 여기는 권회진. 아, 이름이 비슷해요, 저희가.
어, 그렇네.
성 미지.
저는 이미지예요.
아, 맞다.
어.
단톡방에서 어머님이라고 부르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How are you this morning? Good. Yeah. Are you guys excited?
Yes.
100%.
예.
Yeah.
But I can't see your smiles. <laughs> We're just going to be with you from today to the last day in Victoria Falls. He's the one who's going to take us from Cape Town to Victoria Falls to our final destination, going through all the good, bad roads of Namibia. Okay, so the plan for today, once we leave this place, we're going to drive just along the coast to the Table View to have the last photo shoot of the Table Mountain before we leave Cape Town.
출발합니다.
트럭킹 시작합니다.
We go to the beach just to take the photos of the Table Mountain, the last view before we head off.
테이블 마운틴 안녕. 아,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뭔가 남겨놓은 게 있다면 라이언 힐 못 올라간 건 좀 아쉬워.
그러네. 저기 올라가면은 테이블 마운틴을 되게 가까이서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올라가는 길이 그늘이 하나도 없대요. 아예. 갔다 오신 분들의 후기를 들었는데 너무너무 좋다고 계속 그러시면서 근데 덥긴 진짜 덥다.
근데 막 말하는 게 너무 좋다고 꼭 가라고 나만 죽을 수 없다 막 이런 느낌 아니야?
맞아.
<laughs>
오늘은 일정이 사람들 다 뭐 인원수 체크하고 서류 작업하고 뭐 장 볼 거 좀 보고 그거밖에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도착점은 세더버그라는 곳이래요.
근데 이 동네에 오다가 보니까 그냥 밀밭이 그냥 끊임없이 있고 미국처럼, 그리고 뭐 포도밭 다 밭이더라. 풍요로운 땅이야.
역시 아프리카. 땅이 이렇게 넓은데 뭔들 없겠어. 얘가 맛있어.
딱 적절한 타이밍에 갈증 났을 텐데 잘 섰네.
그러니까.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요.
Also a cash bar available where you can buy local beers and drinks from this area. We only take rand, no card machine, no dollars. And the Wi-Fi password, you see that woman sign there?
댕댕아 어디 가냐?
Okay, I'll see you tonight. She won't come to me.
<laughs>
But tonight, dinner time, when you eat, she will be there.
아, 오케이.
<laughs> But now, But he's friendly.
Of course.
She's timid.
Yeah.
It's funny. Okay, bye.
Bye. <laughs> Maybe during dinner they'll come back.
Yeah.
<laughs> No, accommodation.
Are you camping? No.
You too?
Yes. Kind of wanted to see.
이거 노마드 트럭킹 하는 거에 종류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는 숙소에서 잘 수 있는 거였고 하나는 저렇게 텐트에서 자는 거가 있었어요. 근데 저희가 캠핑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고민을 했었는데 이게 19박 20일인데 19박 동안 캠핑을 <laughs> 할 수 있을까? 왜냐면은 원래 일정은 우리가 남미를 다 돌고 그 다음에 아프리카 시작이었는데 저희가 어쩌다 보니 한국을 이제 들어갔다가 쉬다가 아프리카로 오게 됐잖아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한국에 들어가는 걸 알았었더라면은 캠핑을 해도 나쁘지 않았었겠다라는 생각은 조금은 들어.
맞아.
근데 저희의 원래 일정은 남미를 다 돌고 그 다음에 이제 아프리카를 가는 거였었다 보니까 아무래도 <laughs> 쉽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저희는 돈을 좀 더 내고 <laughs> accommodation으로 했습니다.
예이.
그럼 우리는 우리 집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그러자. 금방 쳤다.
근데 저기는 지금 텐트 알려주는 것 같아요. 어떻게 치는 건지. 근데 그냥 프레임만 세우고 띡띡띡 끼우면은 끝인 것 같아.
되게 쉽게 했네.
그러니까. 근데 텐트도 꽤 높고 큰 것 같아.
2인용인데 저게 그지?
그러니까.
재밌어 보이죠?
어.
바꾸실래요?
아? <laughs> 어쩌다 한 번씩?
Okay, so you let the air come out first.
어쩌다 한 번씩.
That's the size like this. You want
그러니까 완전 좋네.
like this. You don't remove the posets. You have to fold it first like this. You hold the tip of the tent like this, and then you just do like this. See? Easy. You come the other side. Do like this. Like that. And like that. So you'll be done, and then now you can remove the posets. And then you just fold it, and then make sure when you're rolling it, you make it nice and small so that it can fit in there.
Okay.
Okay. Yeah. Tent section is open, so this one can go up. I don't know whose tent is going to be. Just around there.
이게 텐트 들어가 있는 구멍들이었나 봐.
와우.
뭔가 했더니.
Come here.
오, 좋다. 우리도 <laughs>
되게 체계적이고 장비 좋고
남을 것 같아.
어.
좋다.
아니, 장비 상태가 왜 이렇게 좋아?
아니 그 차가 깨끗해.
차도 그렇고 장비 상태도 진짜 좋고.
어. 여기에요, 자리?
네.
다 붙어 있구나. 되게 힐링 캠프 느낌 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힐링 캠프? 할 수 있나 봐요.
우리도 나와서 같이 놀자.
그래.
우리 가보자. 우리 아직 방 안 가봤잖아.
오, 제가 봤는데 좋아.
좋아? 아, 진짜?
모임? 가봅시다.
넘버 5.
우리의 첫 번째 방입니다. 두근두근. 오, 모임? 왜 이렇게 좋아?
헐.
헐.
냉장고 있네?
뭐야? 엄청 좋다, 진짜로.
와.
뭐야? 대박 사건.
여기 아프리카 맞죠?
아, 진짜.
우리 왜 미국에서보다 더 잘 지내?
그러니까. 뭐야?
헐.
와. 아니, 말 돼?
식기 있고요.
헐.
냉장고 빵빵하고요.
시원하시고요. 수압? 와, 이 정도면은 뭐 완전 퍼펙트지 뭐야.
오, 좋고요.
이것도 있고 옷장도 있으시고요.
와.
뭐냐고. TV도 있어. <laughs> 기대도 안 했는데.
와.
와, 에어컨이 있나봐 어디에.
<laughs>
여기 에어컨 있어.
뭐씨. 아프리카에서 에어컨
와, 아니, 와, 수압 뭐야?
호강하네요. Oh my 수압.
대박이야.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이거 웬일이니?
와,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좋은 정도가 아니야 이건.
진짜 여기서 며칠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 1박만 하고 떠나야 되잖아 우리.
그렇지 않을까?
저희 내일은 여기에서 출발해가지고 나미비아를 건너갈 것 같아요.
아, 나미비아 국경 도시 스프링복으로 갑니다.
국경도시 스프링복까지 가서 그리고 그 다음날 건너가나?
네.
네, 그렇습니다. 그거는 내일 또 마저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고. 커피포트 있고요.
감동입니다.
근데 커피가 없잖아 오빠.
커피 여기 있잖아요.
오! 뭐냐? 나는 그냥 캠핑장 옆에 딸려있는, 그러니까 그런 걸 뭐라 그러지?
어.
롯지인데 정말 좋은 롯지 말고 또 저거랑 비슷한 컨디션 비슷한데 침대가 있는 롯지.
음. 그냥 단순히 실내만 있는?
그러니까 저 텐트가 천이라고 치면은 천이 아닌 그냥 벽돌로 지어진 텐트 방 같이 생길 줄 알았거든.
맞아. 어, 나도 나도.
근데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좋아? 여기쥬? 여기쥬. 나의 가방.
우리의 수납 공간도 되게 넓어요.
그러니까 가방이 어디까지 들어가냐면은 저는 끝까지 안 넣은 건데 제 가방을 지금 거의 위에까지 다 채웠거든요. 그거 하고 또 지금 한 뼘이 더 들어가요. 아, 진짜 넓은 거야, 깊이가.
그러니까 큰 배낭 가지고 오셔도 무리가 없습니다.
무리 없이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 한 100리터짜리 들어갈 것 같은데? 자리도 되게 좋아요. 이런 카바를 새로 치운 것 같아, 이거는. 원래 없었지 않았을까.
음.
왜냐면 상태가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포켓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개인 이런 거 넣을 수 있고. 어?
그리고 위에도 이렇게 선반이 있어서 개인용품들 다 넣을 수 있고.
하나 단점이 창문이 저 위에 이렇게 조금이랑 이만한 거를 이렇게 내려야 되는데 우리가 열고 싶은 높이까지 열지를 못하고 다 내리던지 아니면은 저 조그만 걸 <laughs> 열던지.
어.
그런 식으로 해야 되니까.
그리고 에어컨이 없어서 좀 덥긴 덥다.
그러니까. 그래도 진짜 좋아요. 이 정도면.
자리가 너무 좋아.
왜냐면은 나는 미국식 스쿨버스 이 90도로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버스 생각하면서 왔단 말이야.
나도.
그래서 사람이 기대를 안 했더니 <laughs> 너무 좋아요, 지금.
진짜. 자리가 되게 좋아서 이게 저희가 지금 몇 명이죠?
우리 한 14 정도 있는 것 같아, 내 생각에는.
14 정도 되는데 이게 시계 방향으로 로테이션을 한대요.
자리가 돌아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계속 바꾸기로 했어요. 왜냐면 해가 동쪽에서 <laughs> 서쪽으로 지는데 버스가 위로 이렇게 쭉 계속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한쪽에서만 계속 빛이 오고 이러니까 그런 이유 때문에 바꾸는 거 아닐까 싶어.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앉아야 사람들이랑도 얘기도 많이 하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약간 이렇게 되어 있는 곳이 있어요. 마주보고 앉아있는 이런 곳? 그래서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다 보면은 여기에서 만난 사람들이랑 좀 소통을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제 락커는 정중앙입니다. 와우.
오, 문이 닫혔어.
그냥 가방만 빼면 되겠죠 뭐.
와요. 오.
Yes.
비어있을 때는 저렇게 깊습니다. 저기 앞에 요거가 냉장고인데 여기다가는 저희 음식 같은 거 넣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저기 말고 우리는 여기 뒤에 아이스박스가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다가 얼음을 넣어줄 테니, 응? 얼음이 아직 없네요. <laughs> 여기다가 넣으라고 해서 술밖에 없을 줄 알았는데 역시나 술밖에 없네요. <laughs>
우리의 맥주스와 그리고 어제 너무 맛있게 먹었던 그루트 컨스탄시아 와인.
와, 저렇게 샀어요. 지금 열심히 치고 계시네요.
되게 그늘에 옹기종기 모여서 텐트 쳤다.
그러니까 귀엽네.
그리고 반대쪽에는 지금 우리 점심 식사 준비해주고 계시네요.
그러시군요. 제일 중요하죠, 지금. 왜냐면 배가 고프거든요.
나는 그냥 진짜 허름한 오두막에 쉐어 그냥 욕실 이런 데 있고 잠만 자고 나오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슨 호텔이야.
기대도 안 했는데.
좋습니다. 옛날 사람들.
우와!
어떻게 들어가 보실래요?
좋네. 우와, 나 들어가 봐야지. 와! <laughs> 좋네. 아니, 텐트 컨디션이 왜 이렇게 좋지?
아니, 빡빡해. 응.
오, 푹신푹신? 와, 텐트를 되게 빤빤하게 잘 쳤다.
그쵸. 이거 관리를 되게 열심히 해주시는 것 같아요, 여기서. 계속 써야 되니까, 사람들. 좋네. 여기도 막 음식 같은 거 있을 수도 있겠다. 트럭이 어디 한 군데 허투루 쓰지 않아.
진짜.
아주 효율적이야.
공간 배분 무엇?
그러니까요. 와.
샌드위치네.
아,
야무지게 잘 쌌네.
너무 빡세게 쌌쥬? 오빠는 뷔페입니까? 이거에 적응을 해야 되는 것 같아. 여긴 다 이런 식으로 하나 봐.
맞아.
알아서 싸먹기.
African식 서브웨이.
I hope everyone is enjoying the day since we left Cape Town this morning.
I'm Sander. I'm also from Belgium, living with Lorene in London. And I was just in real need of a big vacation.
That's part of the tour. That's the reason why we're using this truck. So this truck is different from the bus. That's the long cable that we normally use to supply the power for those who might want to charge. And then here we've got the other compartment. So we've got the two ports here. This part which is flat, then it has to go down, then the other one comes on top, then push it in, then we lock it up. First you on, then you open up here.
오케이.
Just one and turn off.
Yeah.
Okay.
So it's opposite, huh? Off is up, then on is down.
Okay.
And then turn on here. And then there's water. And then you can drink.
<laughs> Nice example.
Ah.
<laughs> Thank you.
Thank you.
Enjoy the sun when it's gone.
오빠 수영하고 싶다 그래서 왔어요. 사람들 다들 수영장에 들어가 있다가 지금 다 말리고 있어요. 오빠 좀 봐줘라.
Just a salad here. After dinner, we also serve a little dessert, so please don't escape after the main meal.
진짜 맛있어.
맛있어. 저희 오늘 저녁이에요. 첫 저녁.
어젯밤 사진 하나 찍었네.
Mashed potato.
Touches shadows.
My English name. Like K. <laughs>